갈렙의 삶의 마지막 노년, 어쩌면 마지막 삶의 사명과 같은 자녀들에 대한 문제를 보면 그의 사랑하는 딸 악사를 시집 보낼 때 사위를 선택하는 기준이 나옵니다. 갈렙의 사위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여호수아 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십칠 절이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아멘. 갈렙의 삶 가운데 자신에게 있었던 믿음의 도전의식, 그 비전을 품고 살았던 것과 똑같은 것을 그의 사위인에게 요구, 사위에게 요구했고, 그래서 기럇세벨을 점령하는 사람, 공성전은 일반 전쟁보다 세 배의 전쟁의 병력과 무기가 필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더 위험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도전의식, 거룩한 비전을 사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을 그는 사위로 선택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이 관점, 이 시야가 하나님의 관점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중요하게 보느냐, 사람을 선택하고 뽑을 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중, 무엇을 중요하게 보느냐의 그 시야와 관점, 그 하나님의 가치를 갈렙의 가치와 정확하게 일치해요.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바로 이후에 갈렙의 사위 옷니엘이 이스라엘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사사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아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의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 갈렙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알았고 그의 삶을 그렇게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에게도 그것을 요구했던 것이죠. 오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비전을 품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